전시에는 상관이 즉결 처분권이 있다는데요. 군법에 그 근거가 있나요? 있다면 즉결 처분권의 권한의 범위는 어떻게 규정되어 있나요? 어떤 경우에 어떤 자격을 가진 사람이 어떤 절차로 즉결 처분권을 행사한다 라고 군법의 근거를 두고 설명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디서 보셨는지 모르지만 암튼 전시에 상관이 갖는 즉결 처분권은 육. 이십오 당시 있었던 극악적인 군형법이었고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 군법입니다. 군대에서 지휘관과 지휘자라는 것이 있는데 지휘관은 인사이동 권한을 가진 사람들로 보통은 중대장에서부터 대대장, 연대장, 여단장, 사단장, 군단장, 군사령관 이렇게 직책을 갖게 되는 지휘관을 뜻하는 것이고, 지휘자는 분대장은 물론 소대장, 부소대장과 같이 작전에 대해 부대 단위를 통솔하여 작전을 수행하는 지휘 책임이 있는 사람을 지휘자라고 합니다. 크게 구분하자면 지휘관과 지휘자의 책임은 인사권의 유무를 갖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육. 이십오 대 존재했던 즉결심판 권한은 당시 급박한 국내 정세와 전쟁 중의 혼란한 사정 속에 아직 초기 국회인 국내 실정상 국법을 입법하여 제정할 만한 시대적 상황이 미흡한 때라 당시 긴급조치 형태로 만들어진 법이었고, 그 죄형이 너무도 자의적이고 극단적인 처단이 많아 지휘관의 자의적인 해석으로 언제든 집행이 가능하였었습니다. 중대장이 형사법 확정범도 아니고 판사도 아닌 신분에서 헌법에 명시된 생명존엄과 또 형법에 규제된 법령을 무시한 채 하위법을 마음대로 집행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지금은 그런 즉결 사살권은 없고 다만 즉결 심판 권한은 있습니다. 즉결 심판이라고 확대 해석할 수 없겠지만 명령에 관해 규정한 군인복무규율 일부 개정 이천일 년 삼월 이십칠일 대통령령 제만 칠천백오십팔 호 제이 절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듯합니다. 즉 명령 위반에 따라 인사집행으로서 명령 위반자에 대해서 즉결로 인사명령 조치하여 각종 직위를 박탈함은 물론 인사명령으로서 행동에 제약을 가하는 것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위 질문과 관련한 기사를 얼마 전 본 적이 있기는 한데 찾아보시면 검색이 될지 모르겠네요. 찾으면 추가로 올려드리죠. 결과적으로 본다면 즉결 사형권은 없고 즉결 인사집행 권한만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지휘관에게만 부여된 권한이고요. 현재격으로 전시의 반란, 이적, 탈영 등의 죄형으로 지휘관이나 아군에게 적발된 경우에는 누구든지 체포가 가능합니다. 만약 전시에 위해 죄를 범한 사람이 있는 경우 군형사사법경찰관인 헌병에게 인도해야 하며 헌병은 군행형법에 기초해 피의자를 조사, 체포, 수감한 후 군사법원의 재판을 통해 형량을 정해 법을 집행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